넷째 주 소스비 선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당한 어려움, 해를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나요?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창 5020.
그리스도 안에 있는 형제 자매들을 어떻게 섬겨야 합니까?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살전 5:14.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너는 청년의 때에 너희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전 12:1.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가 받는 축복은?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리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4, 40, 31.
마리아가 복을 받은 이유는 무엇입니까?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룩 15, 45.
우리가 당한 어려움, 해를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나요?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창 5020.
그리스도 안에 있는 형제 자매들을 어떻게 섬겨야 합니까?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살전 5:14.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너는 청년의 때에 너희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전 12:1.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가 받는 축복은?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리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4, 40, 31.
마리아가 복을 받은 이유는 무엇입니까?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룩 15, 45.
욥기 23장 10절 이번 주 하가다 말씀을 5번 읊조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욥 23, 10.
나오리라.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욥 23, 10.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욥 23, 10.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욥 23, 10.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욥 23:10. 아멘. 3월 24일 화요일 사순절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14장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죄로 오염된 이 세상이 다시 죄짓기 이전의 에덴의 상태로 회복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들과 이 세상의 주인이 되시어 또 사람들이 하나님을 자신과 이 세상의 주인으로 삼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이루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며 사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자신과 이 세상의 주인으로 삼지 않고 자기가 하나님이 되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죄에서 벗어나 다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나라, 즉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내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뜻입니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먼저 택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민족에게 거룩한 민족 제사장 나라라는 소명, 즉 비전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창조 이전부터 삼위일체 하나님이셨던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세상에 오신 분입니다. 이를 성육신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고 선포하시면서 공생애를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만이 아닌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를 시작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 놓으셨습니다. 그 길은 예수님이 가신 십자가를 통해 이루어지신 길입니다. 오늘 마가복음 14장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짊어지시기까지 일련의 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죽이려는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이 나오고 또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하는 여인이 나옵니다.
또 예수님을 팔아넘기는 역할을 맡은 제자가 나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은 끌려가시고 그래서 십자가의 죽임을 당하셨을까요? 아닙니다. 12절에서 14절 보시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유월절을 준비하도록 지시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만찬을 제자들과 나누면서 성만찬을 제정하셨습니다. 22절에서 25절까지 나오고 있죠. 그리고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리라는 말씀을 하시고 예수님은 기도하러 겟세마네 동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거기서 말씀을 이루시기 위하여 붙잡히시고 대제사장 앞으로 끌려가신 겁니다. 본문 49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49절 말씀입니다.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으면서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그리고 정말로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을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다 아셨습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기 위하여 한 걸음씩 나아가신 겁니다. 자신의 십자가를 통해 인류가 죄사함을 받고 다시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열리기를, 그 구원의 길이 열리기를 바라시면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순종의 길을 스스로 걸어가신 겁니다. 예수님이 가신 이 순종의 길 위에 무엇이 있었을까요? 예수님을 믿고 따르겠다던 제자들은 다 달아나 버렸습니다. 수제자인 베드로는 자기 신변의 위협을 느끼자 예수님을 저주하며 그 사람을 모른다고 잡아뗐습니다. 본문 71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하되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예수님은 이제 혼자 남으셨습니다. 산헤드린 공의회로 끌려가셔서 침뱉음을 당하셨습니다. 얻어맞고 놀림을 받으셨습니다. 자, 본문 65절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은 그에게 침을 뱉으며 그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며 이르되 선지자 노릇을 하라 하고 하인들은 손바닥으로 치더라. 로마에서 식민지에 파송한 유대 총독 빌라도에게 예수님이 넘겨지셨습니다.
죄를 지어서가 아니라 대제사장의 선동에 따른 무리의 요구가 있었고 대중의 지지를 원하는 빌라도의 묵인 속에서 예수님은 반란죄로 십자가형을 선고받으신 겁니다. 저는 여기서 여러분에게 뜬금없는 질문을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마음에 들어 하셨을까요? 내 마음에 든다면 그것은 순종이 아닙니다. 우리가 순종을 말하는 이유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내 마음에 들지 않지만 따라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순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마음에 들어야 몸을 움직이는 요즘 세태는 악한 영에게 너무나 좋은 환경이 아닐까요? 우리는 그만큼 어려운 시대를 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전주성광교회 성도 여러분, 시험과 유혹의 그물이 너무나 많은 이때 우리 모든 신앙인은 자기 인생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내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생명으로 하나님이 주신 만큼 살고 하나님이 부르실 때 돌아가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내는, 그것이 작든 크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내는 성도로 살아가다가 하나님 앞에 부름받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속에 살고 있다는 것을 안다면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는 소명을 알 것입니다. 이 소명, 이 비전을 이루어내는 인생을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비전, 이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이루어가는 일 속에는 분명히 내가 짊어져야 할 십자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삶이 결코 손해보는 삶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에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인생의 거룩함이 있기 때문이고 형통함이 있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리라 주님이 약속을 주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시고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성령 충만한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언제까지 살아갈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삶을 다 마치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정말 나는 하나님의 뜻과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것이 크든 작든 나의 삶을 통해서 나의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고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비전이 이루어지는 그런 인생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또 우리 성도들을 지켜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